오늘 거룩한 주일을 맞이해서 예배 나오신 여러분 모두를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가정에서 온라인으로 예배드리는 우리 샘물교회 가족 위에도 하나님의 놀라운 크신 은총이 있기를 축복합니다. 천구백팔십오 년쯤에 만들어진 것이 있죠. 영화 아주 아주 큰 히트를 쳤죠. Back to the Future라고 하는 영화 일 편이 그때 나와 있습니다. 대략 주인, 어, 스토리는 이렇습니다. 주인공 마티가 어, 브라운 박사가 스포츠카를 개조해 타임머신을 만든 것을 타고 삼십 년 전 과거로 돌아가서 자신의 옛날 삶을 막 훑다가 다시 미래, 현재로 돌아오는 그런 얘기죠. 일, 이, 삼 편까지 계속 나왔었죠. 저도 그랬었는데 여러분 어떤가요? 어, 우리 과거로 돌아가면 우리 어떤 일이 일어날까? 한번 내 과거로 한번 타임머신이 만들어진다면, 가능하다면 내 자신의 과거로 돌아가 보고 싶은 생각, 상상 지금 한번 해보셨죠? 만약 그런 일이 가능해진다면 여러분은 어떤 시대로 돌아가 보고 싶습니까? 그리고 과거로 돌아가서 단순히 구경하는 것이 아니라 내 꼬였었던 과거의 문제가 있다면 그것들을 어떻게 여러분은 풀어보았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들을 하신 적이 있으셨습니까? 어, 여러분, 우리가 만약 과거로 돌아간다면 진짜 우리가 지금, 어, 그 돌이킬 수 없는 살아왔었던 이 과거의 흔적들이 어떻게 보였을까? 참 재미난 상상일 것 같습니다. 당시에는 아무리 생각해도 풀어나갈 수 없고 당시에는 아무리 노력을 해도 알 수 없었던 이 수수께끼 같은 수많은 문제들이 이제, 과-, 이제 우리 현재에서 과거로, 그러니까 현재 입장에서 그 과거를 바라보니 사실은 아무것도 아니었음을 우리는 경험하는 경우들이 많이 있을 겁니다. 그땐 정말 힘들었고, 그땐 정말 하늘이 노랗고 소망이 없어 보이고 마음도 상당히 무겁고 가라앉고 힘들고, 그렇죠. 이게 사실입니다. 그러나 많은 시간이 지나서 우리는 현재까지 이르렀고 이 시점에서 그 옛날 과거로 만약 돌아가게 된다면 우리는 그 과거를 어떻게 이해할까 말입니다. 우리는 당시 어떤 큰 실패, 절벽 같은 일을 맞이해서 참 낭망하고 어떻게 해야 할 바를 모르는 그런 참 답답한 상황, 그래서 내 인생이 참 무너졌구나, 실패했구나, 오점이구나 라고 여겼던 일들, 그 사건들 속에서 현재에서 과거로 타임머신을 타고 간다면 아마 우리는 새로운 것들을 보게 되어지지 않을까. 그 당시에는 몰랐었던, 그러니까 하나님의 은혜가 그대, 그때에도 그때도 있었구나 하는 새로운 사실들이 우리 눈에 들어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쩌면 성경 읽기라고 하는 것은 성경의 역사, 이스라엘 역사를 단순히 배우는 것만이 아니라 타임머신을 타고 과거로 여행하는 것과 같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오늘 이야기가 바로 그렇습니다. 아, 아브라함이 이랬구나라고 단순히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진짜 타임머신을 타고 창세기 이십이 장으로 가보는 겁니다. 그래서 내가 아브라함의 입장이 되어보는 거죠.
오늘 이십이 장 이야기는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어느 날 갑자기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셔서 말씀하셨습니다. 천천병력과 같은 명령이 떨어졌습니다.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 고향을 떠나 가나안까지 왔었을 정도라면 이 명령도 거부할 수 없을 텐데 이거 받아들이기에는 너무 큰 명령입니다. 그 명령이 뭡니까? 네가 사랑하는 독자 이삭을 번제로 하나님께 드려라. 하나님의 표현이 참 기가 막힙니다. 꼼짝 못하게 만듭니다. 그냥 아들을 번제로 바쳐라 이래도 될 텐데 간단하게 네가 사랑하는, 그리고 독자, 이런 표현들을 더 추가하심으로 인해서 아브라함 마음을 더 이렇게 회집는 것 같고, 또 아브라함으로 하여금 마음이 깊숙이 상처를 받으면서도 주저하게 되어지면서도 거부할 수 없을 것 같은 이런 하나님의 표현이 아브라함에게 들렸을 것 같습니다. 모리아 땅으로 가라. 일 장에 보면 이것은 하나님이 심심풀이로 장난하신 것이 아니라 아브라함을 시험하는 거다라고 말씀을 분명히 얘기하고 있죠. 어찌됐든 아브라함은 떠납니다. 떠나면서도 활기찬 소풍 여행 같지는 결코 않았을 겁니다. 도대체 왜 이런 명령이 주어졌는지 알지 못했겠죠. 하나님 명령을 따라 가긴 갑니다만 왜 이런 일이 일어나야 되는 겁니까? 수많은 질문들을 해댔겠죠. 내가 제대로 들었는지, 하나님이 이런 명령을 하셨는데 애비로서 순종하는 것이 합당한 건지 정말 어려웠을 겁니다. 복잡했을 거예요. 이렇게 참담한 심정으로 아침 일찍 일어나 이삭을 데리고 떠납니다. 한참 가다가 이삭이 아버지, 번제할 어린 양은 어디 있습니까? 라는 질문을 들었을 땐 억장이 무너지는 것 같았겠죠. 그래서 애둘러서 이렇게 말할 수밖에 없었을 겁니다. 아들아, 번제로 드릴 어린 양은 하나님께서 주실 거란다. 진짜 확신해서 이런 말씀을 아브라함이 한 것은 아니었을 거예요. 그냥 애둘러 표현했을 거예요. 하나님이 뭔가 있긴 있을 것 같은데 이게 모르니까 이렇게 말할 수밖에 없는 아브라함의 마음은 상당히 비통하지 않았겠습니까? 우리는 이 이야기를 잘 아는데요. 다행히 이 사건은 해피엔딩으로 끝납니다. 그, 어, 아브라함이 이삭을 번제로 드리려고 막 하는 순간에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의 손을 멈추게 하시면서 말씀하셨죠. 이십이 장 십이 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내가 이제야 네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줄을 알았다. 그러니까 이게 일 절 시험의 내용이었습니다. 이놈의 자식이 진짜 나를 경외하는지 하나님께서 이거를 확인해 보고 싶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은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이 있었으니까 시험에 합격한 것이 분명합니다.
자, 근데 오늘 본문을 좀 주목해 보려고 하는 것이 있습니다. 오늘 설교에서요. 그때였습니다. 됐다 됐다 아브라함아, 내가 나를 경외하는 줄 이제 내가 알았다. 그래서 모든 일이 잘 마무리되어지는 바로 그때에 아브라함이 눈을 들어보니까 한 숫양이 그 뿔이 수풀에 걸려 있는 것을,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은 그 숫양으로 붙잡혀 있으니까 꼼짝 못하고 도망가지 못하니까 그 숫양을 잡아서 아들을 대신해서 번제로 드렸다. 이런 일이 있은 후 아브라함이 그 땅 이름을 뭐라고 불렀습니까? 오늘 본문에 보면 뭐라고 불렀죠? 여호와 이레라고 불렀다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관주의 이 뜻을 본문에서 풀어주셨는데 그 여호와 이레의 의미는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준비하신다 하는 겁니다. 따라해볼까요? 하나님이 준비하신다. 어, 아브라함이 괜히 이렇게 그 지역 이름을 여호와 이레라고 불렀던 것이 아니죠. 뭔가 이 사건을 통해서 어, 뭔가 깊이 깨달은 것이, 절절히 느낀 무엇이 있기 때문에 이름을 그렇게 불렀던 것이죠. 정리해 볼까요, 여러분? 지금 우리는 남 얘기 같으니까, 그리고 어쩌면 우리의 관점이 마치 산 정상에 서서 모든 산 둘레 아래를 다 내려볼 수 있듯이 아브라함의 삶의 모든 면을 보고 있잖아요. 과거, 현재, 미래 다 알고 있잖아요. 우리는 성경을 읽고. 그러니까 아, 아브라함이 이삭을 데리고 갈 때 우리는 결말 아니까 아유 좋은 일이 일어나겠지, 아이고 아브라함 믿음 좋네, 우린 이렇게 스토리 다 알고 있으니까 말하잖아요. 그러나 역사 속의 아브라함은 전혀 그러지 못했죠. 그렇지 못했겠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여 가지만 여러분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모리아 산이 있습니다. 모리아 산이 있어요. 아브라함이 이삭을 데리고 막 올라가는 겁니다. 침울했겠죠. 도대체 하나님 무슨 뜻입니까? 뭐가 있긴 있는데 좀 말씀해 주시면 안 됩니까? 이거 꼭 변경하시면 안 되나요? 이거 꼭 내가 해야 되나요? 어, 이거 내가 이걸 어떻게 해요? 아주 수많은 의문들을 가슴에 품고 산 한편 능선을 따라 계속 번제의 장소로 올라가고 있는 중입니다. 하나님을 신뢰하는 마음도 한켠에 가지고 있으면서 동시에 주저주저하는 마음, 불안한 마음, 걱정스러운 마음 또 한켠, 다른 한켠에 있습니다. 그래서 뚜벅뚜벅 한 능선을 따라 올라갑니다.
그런데 같은 시간에 <laughs> 같은 시간에 모리아산 반대 능선에서는 어떤 일이 일어나고 있습니까? 영문도 모르는 숫양이 산 정상을 향하여 올라가고 있습니다. 당연히 역사적인 인물이었기 때문에 아브라함은 한 시간, 한 장소에서밖에 존재할 수가 없으니까 자기는 어떤 능선을 따라 수많은 의문을 품고 올라가는데 반대편에 어떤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모르는 거죠. 볼 수가 없겠죠? 그렇죠? 한쪽 능선에서는 근심 어린 아브라함이 뚜벅뚜벅 믿음으로 올라가고 있고, 그리고 저 반대 능선에서는 숫양 한 마리가 오르고 있고, 그리고 이 개개의 아무 관련이 없는 두 개의 사건처럼 여겨지는데 이것들이 동시성을 가지고 모리아 산 정상에서 만나게 됩니다. 그리고 열매가 여호와 이레입니다. 여러분 이해하시겠습니까? 산 한 면만을 볼 수밖에 없었던 아브라함은 무척 마음이 무거웠을 겁니다. 여러분이라면 어떻겠습니까? 제가 이 경우라면 저는 어떻게 했었을까? 아브라함만큼도 못했을 것 같습니다. 아브라함이 유쾌하진 않습니다. 의문투성입니다. 산을 오릅니다. 그런데 아브라함은 이해하지 못하고 알 수 없었고 볼 수 없었지만 아브라함은, 하나님은 아브라함이 알지 못하는 저 반대편에서 뭔가 일하고 계시겠다는 겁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카이로스 시간에 산 정상에서 딱 마주친 겁니다. 딱 마주치는 순간 아브라함 알았는 겁니다. 이거였구나, 이거였구나. 그래서 이곳 이름을 여호와 이레라고 불렀다는 겁니다. 천구백팔십구 년이었습니다. 제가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데이빗 시멘즈라고 하는 선교사님이 감리교 인도 선교사님이신데요. 미국 앨라배마주에서 치유 집회를 열고 계셨습니다. 그리고 한 번은 점심을 먹으려고 근처에 있는 엔터프라이즈라고 하는 마을에 갔습니다. 그런데 거기서 놀라운 조형물 하나를 데이빗 시멘즈 목사님이 보게 됩니다. 곤충 모양인데 정말 크게 만들어진 이 곤충 모양의 기념물이 이렇게 세워져 있는 겁니다. 물어봤죠. 사연이 이랬습니다. 약 칠십여 년 전의 일이었는데요. 천구백십오 년에 볼리빌이라고 하는 굉장히 무섭고도 사나운 해충이 있었습니다. 이 해충이 메뚜기 떼처럼 어마어마한 양으로 알라바마주를 휩쓸고 간 겁니다. 그래서 당시 과일, 채소, 곡물 닥치는 대로 먹어치웠습니다.
그 지역의 주요 생업인 면화 생산이 육십 퍼센트나 감소했다라고 했습니다. 농부들은 절망했습니다. 하나님, 저거 막아주시지. 저거 막아주시지. 절망만 하고 있을 수는 없었겠죠. 마음은 진짜 찢어듯이 아프고 분통이 터졌겠지만 가만히 있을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그들은 뭔가 하는데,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떠밀려, 떠밀려 그들이 주력하게 된 새로운 농업이 있었는데 그것이 뭐냐면 땅콩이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 지역 사람들에게 지혜를 많이 주셔서 땅콩 생산을 다양화시킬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천구백, 그래서 천구백십칠 년에는 그 지방에선 미국의 다른 어떤 지역보다 땅콩을 생산하지 않거나 땅콩을 생산하는 지역이라 하더라도 더 많은 땅콩을 생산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천구백십구 년에 이제 땅콩 생산으로 어, 삶이 옛날보다 훨씬 좋아진 때에 어, 곤충 모양의 기념물을 세우면서 어, 그래서 기념물을 세웠고 그 기념물에 농부들은 다음과 같은 말을 새겨놓았다고 합니다. 그 말이 이렇습니다. 볼리빌에 대해 깊이 감사하는 뜻으로, 그리고 그 볼리빌이 번영의 고지자로 행한 일들에 감사하는 뜻으로. 여러분, 이것은 이 볼리빌을 우상으로 섬겼다는 그런 뜻이 아닙니다. 볼리빌 싫어합니다, 여전히. 그리고 위험한 해충입니다. 그래서 조심하고 경계합니다. 그러나 그 볼리빌이 아니었다면 땅콩 생각하지도 않았을 것이고 수십 년 동안, 아니 수백 년 동안, 어쩌면 수백 년 동안 그 선대들로부터 계속 이어졌었던 그 농작물들을 아무 생각 없이 반복해서 했었을 뿐인데 볼리빌이 이런 참혹한 순간을 만들었고 그것이 계기가 되어 땅콩에 눈을 뜨게 되었고 이 지역이 더 번영하게 되었고, 그러니까 그 당시에는 엄청난 비극이었었죠. 분명하죠. 비극이었었습니다. 비극. 그런데 그 비극이 비극으로만 멈춘 것이 아니라 엄청난 하나님의 축복으로 드러난 결과였죠. 오래전에 시인이 이런 고백을 한 적이 있습니다. 시편 백십구 편, 백십구 편 구십일 절에 보면 천지가 주의 규례들대로 오늘까지 있음은 만물이 주의 종이 된 까닭이니이다. 좀 말이 어렵죠? 새 번역에는 이렇게 번역이 되었습니다. 제가 찬찬히 읽어드릴게요. 새 번역 성경을 들어보세요. 만물이 모두 주님의 종들이기에 만물이 오늘까지도 주님의 규례대로 흔들림 없이 서 있습니다. 시인의 고백입니다.
우리는 우리 삶에 때로는 좋은 일이 일어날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럼 우리는 기쁩니다. 정말 감사하죠. 그래서 우리는 다양한 방법으로 하나님께 주의 은혜를 베풀어 주신 것, 감사의 표현을 합니다. 동시에 우리는 우리 삶에 이해할 수 없는 일들도 겪습니다. 왜? 어찌 이런 일이. 좋은 일이 일어나면 우리는 하나님께 감사하는데, 그러면 이해할 수 없는 일이 일어날 땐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하는 걸까요? 그렇습니다. 그날, 이해할 수 없는 일이 난 그날, 참담한 경험을 했었던 그날, 그날도 다른 모든 날들처럼 주의 규례들이 변함없이 유지되고 있다는 사실, 이것들을 우리가 시인의 말을 인용하자면 기억하자는 것입니다. 우리는 정말 하늘에 별이 떨어질 것 같고, 은유적인 표현이죠. 우리는 시인도 은유적으로 설명한 거니까, 우리는 정말 태양이 멈출 것 같고, 우리는 정말 하늘이 문을 꽉 닫아서 비가 안 올 것 같고, 갑자기 땅이 흔들릴 것 같고. 그런데 시인의 고백을 또 은유적으로 우리 삶에 적용시켜 보면 이렇게 막 변화가 일어날 고 흔들릴 것 같은 이 모든 것, 그런데 그것도 다 주님의 종들이기에 주님의 규례대로 흔들림 없이 그 자리에 딱 서 있다는 것입니다. 사실 우리 주변에는 많은 일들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정치는 변화무쌍하고 경제는 예측 불가능하며 우리의 삶은 혼동 속에 걸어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어제가 오늘이 많이 다른 것 같습니다. 어제 좋았다고 오늘이 꼭 좋을 것 같은 보장도 없는 시대인 것 같습니다. 그렇게 변화무쌍한 그런 시간의 흐름인 것 같지만, 우리보다 믿음이 훨씬 좋았고 정말 하나님의 은혜 가운 한복판에서 살았었던 시인의 고백에 의하면 만물이 흔들림 없이 서 있다. 여러분 걱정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이 잡고 계십니다. 그 만물 안에 나도 포함됩니다. 내가 사라질 것 같고, 내가 붕 떨어져 멀리 날아갈 것 같고, 내가 산산이 부서질 것 같고, 근데 시인은 말합니다. 흔들림 없이 서 있을 것이다. 우리가 현재에서 타임머신을 타고 과거로 봤을 때처럼 우리가 시간이 지나 저 미래에서 오늘을 바라보는 그 순간도 있을 텐데 여전히 우리는 흔들림 없이 서 있게 될 것입니다. 왜냐하면 만물이 주의 종들이고 여러분은 모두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믿음 안에 흔들림 없이 서신 여러분, 믿음의 길을 뚜벅뚜벅 걸어가시는 여러분, 아주 단단해지시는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제가 좋아하는 말씀이 있습니다. 고린도후서 일 장 이십 절에 바울이 고백한 겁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얼마든지 그리스도 안에서 예가 되니 그런즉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아멘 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되느니라. 세 문장이 나옵니다. 첫 번째 문장, 하나님의 모든 약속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예가 된다. yes가 된다는 겁니다. no가 아니라는 겁니다. 취소가 안 된다는 겁니다. 변경이 안 된다는 이야기인 겁니다. 하나님의 약속하신 것은 그대로 된다는 겁니다. 두 번째 문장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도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뭐 해야 된다? 아멘 하라는 이야기입니다. 왜? 하나님의 약속 안 변한다니까. 그럼 너희들은 뭐 해야 된다고? 아멘 하라는 이야기입니다. 불가사의 같고 이해되지 않았다 할지라도 어, 이게 정말 이렇게 될까? 의심이 든다 할지라도 우리 입은 할례받아 뭐라고 대답하라는 거예요? 아멘 하라는 겁니다. 세 번째 문장이 나옵니다. 이렇게 하는 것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이다라는 겁니다. 박수 치는 것이 하나님께 영광이 아니에요. 박수 치시면서, 치면서도 마음은 끊임없이 근심의 수렁통에 빠지고 손을 늘, 손을 높이 들고 찬양하면서도 역시 여전히 내 영혼은 사망에 빠져드는데 이게 하나님의 영광 될까요? 아니죠. 천지가 흔들린다 할지라도 주의 약속은 언제나 yes니까 우리도 yes 하라는 겁니다. 이럴 때 이것이 하나님의 영광이 된다는 것이죠. 엘리자베스 키블러 로스라고 하는 분이 계시는데, 아, 이분은 죽음을 연구하시는 분이신데, 그래서 사후생이라고 하는 책을 보면 죽음에 근접한 사람들이 어떤 공통된 경험을 하는가 하는 수많은 임상들을 통해서 음, 그 경험들을 적어놓고 있죠. 신실한 가톨릭 신자인데요. 이 사람이 이렇게 말을 한 적이 있습니다. 한번 들어보시겠습니까? 평화를 느끼지 못한다면 삶에 순응할 때이다. 인생이 마음먹은 대로 풀리지 않는다면 받아들일 때이다. 모든 일을 책임져야 한다고 느낀다면 받아들여야 할 때이다. 바꿀 수 없는 것을 바꾸고 싶다면 순종할 때이다. 이것은 체념적으로 살라는 말이 결코 아닙니다. 악에 순응하며 살라는 말도 결코 아닙니다. 우리가 얼마나 자의적으로 이 세상을 중심적으로 풀어가고 해석하고 이해하려고 하는지 이 교만을 음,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 거죠. 어, 아브라함을 상상해 봅니다. 이 모리아산 한 능선 올라가면서 수많은 복잡한 생각이 들는데 뒤돌아갈까? 에이, 내일 하지 뭐. 아니야, 요번 주일날 다시 기도하면서 다시 한번 생각해 봐야 되겠다. 아, 누구 용한 사람 찾아가서 물어봐야 되겠다. 받아들이기 어렵잖아요. 아, 이런 이 기구한 운명이 나에게. 아브라함은 이런 여러 가지 다양한 생각들이 있었지만 어, 그거 다 물리치고 받아들였고, 엘리자베스 키블러 로스의 말에 의하면 받아들였고 순종했다는 것입니다. 능선을 따라 계속 올라가는 겁니다. 어찌됐든 올라가는 겁니다. 그랬더니 반대편에 일하시는 또 다른 올라오는 것이 있었는데 하나님께서 일하신 숫양이 올라오고 정상에서 랑데부한 거죠. 샘물교회 여러분, 우리 범사에 하나님을 인정하고 신뢰하며 나갑시다. 우리 삶이 어떻게 다 내 마음대로 되겠습니까? 내 삶이 어떻게 다 내 기대대로 움직이겠습니까? 모든 사람들 어떻게 다 나에게 고개를 끄덕거리겠습니까? 칠십억 인구가 어떻게 다 나에게 손을 내밀겠습니까? 그렇지 않겠죠. 그래도 한 분은 계십니다. 우리 주님이십니다. 아, 때로는 이삭이 너무 미울 것 같기도 했습니다. 했을 것 같습니다. 아, 이놈 자식 네가 왜 태어나가지고선 애비 마음을 이렇게. 그러나 하나님은 신실하신 분이십니다. 이 하나님을 신뢰하고 우리도 어, 그리스도 안에서 언제나 예가 되는 이 하나님의 약속을 기억한다면 우리도 하나님처럼 아멘 하자는 겁니다.
모르겠습니다. 하나님 어떻게 하실지 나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분명히 여호와 이레일 것을 저는 믿겠습니다. 저 반대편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우리는 생각조차도 못하겠지만 내 삶의 어떤 모양이든 이삭을 데리고 올라가는 것이든 장작개비를 등에 짊어매고 올라가는 것이든 하나님께 순종하며 드리겠습니다. 그냥 믿음으로 따박따박 모리아산을 향해 여러분 올라갑시다. 예배드리기 어려운 상황, 그래도 이 핑계 저 핑계, 그래도 예배의 모리아산으로 올라갑시다. 믿음으로 산다는 것이 이런, 이런 시대에 참으로 어려운 일이지만 그래도 모리아 정상을 향하여 번제드릴 그 장소까지 한 걸음 한 걸음 올라갑시다. 이해할 수 없고 혼동스러워도 그럽시다. 하나님은 살아계시지 않습니까? 여호와 이레의 하나님, 준비하신 하나님 만나지 않겠습니까? 아카데미 시상식에서 네 개의 부분을 수상한 영화, 유명한 영화 기생충이 있죠. 거기에 명대사가 있습니다. 저도 몇 번 해본 적이 있었고 어, 그런 이야기를, 그런 명대사를 말하는 청년들의 소리도 들은 적이 있었는데 그 명대사 중에 하나가 뭐냐면 이겁니다. 아들아, 너는 다 계획이 있구나. 이 말입니다. 우리는 몰라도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계획이 다 있습니다. 믿읍시다. 그러니까 신앙이겠죠. 내일 해가 뜬다는 건 여러분 믿지 않아도 됩니다. 해 뜹니다. 그거 믿으려고 애쓰지 마시고, 지구가 돈다 안 믿어도 됩니다. 이건 과학적인 사실입니다. 과학이 증명하지 못해도, 심리학이 우리의 내밀한 것을 다 살피지 못해도 그 어떤 부분에 대해서 우리는 하나님을 믿읍시다. 하나님은 다 계획이 있습니다. 계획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여호와 이레이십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자녀인 여러분을 위해서 지금도 저 반대편에서 숫양을 준비하고 계십니다. 정상에서 만날 수 있습니다. 다 끝나면 알게 되어질 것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많이 힘드시겠지만 일어나셔서 예수님과 함께 가시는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